안녕하세요. 평소 골반 통증 때문에 불편을 겪었던 분들 있으신가요? 저는 출산 후에 유독 골반 통증 때문에 불편했었는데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골반 통증을 없애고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천장관절은 천골과 장골이 만나는 부위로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관절은 상체와 하체 사이에서 힘을 전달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연결 지점입니다. 천장관절의 주요 기능은 체중과 중력에서 오는 힘이 위에서 아래로 전달되고 동시에 지면 반발력과 같은 아래에서 위로 작용하는 힘이 원활하게 상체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러한 힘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면 천장관절이 틀어지거나 정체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이는 관절의 염증, 파열 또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장관절의 이상은 단순히 해당 부위의 통증으로 끝나지 않고 전신의 다른 부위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천장관절의 불균형은 허리, 고관절, 무릎 등 다른 관절에 부담을 주어 2차적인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천장관절의 상태를 적절히 관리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이 부위에 불편함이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전문적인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힘의 흐름을 회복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허리 통증과 천장관절 통증은 헷갈리기 쉬워서 이를 감별하기 위한 방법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허리를 숙이거나 젖힐 때 통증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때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허리만 움직였을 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허리 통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허리를 움직였을 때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천장관절 통증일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이런 방법으로도 애매하다면 추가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리를 60도 이상 들어 올릴 때나 다리를 교차시키는 동작에서 혹은 다리를 벌리거나 모을 때 특정 부위에서 찌릿하거나 날카로운 통증이 발생한다면 이는 천장관절 통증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90% 이상의 확률로 천장관절 문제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경험한다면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전문가를 찾아가 검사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장관절은 우리 몸의 힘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천장 관절의 기능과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근육으로는 햄스트링, 장요근, 둔근, 그리고 내전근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은 천장 관절 주변에서 중요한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천장 관절은 하체의 힘과 상체의 힘이 교차하는 관절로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천골의 앞구 끄덕임과 장골의 후방 회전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이 두 가지 움직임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천골과 장골이 둘 다 지나치게 뒤로 기울거나 앞으로 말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불균형 상태에서는 관절이 불안정해지고 주변 근육들이 긴장하면서 서로를 지나치게 잡아당기게 됩니다. 이로 인해 통증이 발생하거나 천장 관절 자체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천장 관절의 건강을 유지하려면 이 근육들이 서로 적절히 긴장 상태를 유지하면서도 유연성을 잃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 운동을 통해 근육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천장 관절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점은 관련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강화하는 것입니다. 먼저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시도해보세요. 다리를 뻗기 전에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하고 엉덩이를 하늘로 향해 밀어 올리듯이 움직이세요. 이때 허리를 숙이려 하지 말고 엉덩이를 펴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칭 동작이 완료되면 허벅지 뒤쪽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햄스트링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하여 배꼽 아랫부분을 홀쭉하게 끌어들이고 복부를 안정시킨 상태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 뼈 두 개를 시옷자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허리에 힘을 주며 다리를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이때 허리와 엉덩이에 동시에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다리를 내릴 때는 힘을 빼지 말고 발끝만 살짝 바닥에 닿는 느낌으로 조심스럽게 내려야 합니다. 이 동작이 익숙해지면 같은 느낌으로 브릿지 운동을 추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브릿지 운동에서는 엉덩이와 허리를 들어 올려 유지하며 햄스트링과 허리 근육을 동시에 활성화합니다. 꾸준히 연습하면 천장 관절과 주변 근육의 균형을 효과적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골반 주변 근육 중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은 똥 오줌을 참는 근육으로 이 근육의 상태에 따라 천골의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이 근육이 지나치게 짧아져 있으면 천골이 뒤로 끄덕이는 움직임이 강해지고 약해지면 천골이 앞으로 끄덕이는 움직임이 발생합니다.
만약 천장관절이 아픈 상태에서 똥꼬 주름을 모두 펴봤더니 통증이 줄어든다면 천골의 뒤로 끄덕임이 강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똥꼬를 조였을 때 통증이 사라진다면 천골의 앞으로 끄덕임이 강한 상태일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호흡 운동으로 간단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똥꼬를 펴주시면 골반 근육의 스트레칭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복식 호흡 중 내장이 밑으로 내려가려는 힘과 똥꼬를 조임으로써 위로 올라가려는 힘이 반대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근육의 저항 운동으로 작용해 똥꼬 근육의 강화를 도와줍니다. 또한 천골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이상근 스트레칭도 효과적입니다. 이 동작은 의자에 앉아서 간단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사자로 꼬고 허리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고관절을 굽힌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앞으로 기울입니다. 이때 허리를 단순히 구부리지 말고 다리를 손으로 평평하게 눌러 고관절이 움직임의 중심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런 운동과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천장관절의 통증 완화와 골반 안정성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때 스트레칭을 통해 골반 쪽 근육이 당기는 느낌이 있다면 제대로 된 자극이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부위가 충분히 늘어나고 자극을 받는 것을 느끼며 동작을 이어가세요. 자, 여기까지 함께 잘 따라오셨나요? 꾸준히 하셨다면 골반 주변의 통증이 점차 완화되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 동작들은 일주일에 2번 정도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내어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당한 스트레칭과 운동을 통해 골반 안정성과 건강을 회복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 골반 통증 없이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